최근 이국적인 미모로 전원일기의 일용엄니로 유명한 김수미 씨의 별세 소식이 있었죠. 그런데 한창 활동할 땐 미모와 파란만장한 남성 편력 덕분에 한국의 엘리자베스 테일러라는 별명이 있었던 김지미 씨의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김지미 배우는 아직 우리 기억 속에 살아 숨쉬고 있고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정말 궁금했는데 최근에 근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까 언급한 대로 김지미는 대한민국에 내노라 하는 여배우들 사이에서도 단연 눈에 확 띄는 미모와 남성 편력으로 한국의 엘리자베스 테일러라는 별명이 붙기도 한 인물로 정윤희와 함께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대표로 손꼽히는 쌍두마차 중 한 명이었죠. 여고 시절 친척 언니가 운영하는 명동 백조다방에 놀러갔다가 김기영 감독이 우연히 김지미를 보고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예쁠 수 있는지 모르겠다면서 캐스팅 제의를 한 것을 계기로 영화계에 입문했는데요. 그렇게 1957년 김지미는 김기영 감독의 황혼열차로 스크린에 데뷔하는데 당시 대세였던 최은희는 신상옥 감독과 춘향전을 찍어 김지미와 대결을 펼치게 되었죠. 결과는 최은희의 승리로 끝났으나 60년대 후반에 들어서 최은희를 비롯 엄앵란, 문정숙, 최지희, 김혜정 등 기존에 활동했던 여배우들을 모두 물리치고 당당히 탑의 자리로 올라섰으며 차세대 트로이카인 문희, 윤정희, 남정임이 김지미의 아성에 도전했으나 김지미는 결코 흔들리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데뷔 1년 만인 1958년 18살의 어린 나이로 12살 연상의 영화감독 홍성기와 결혼을 하는데 당시 영화를 찍는 과정도 어수선하고 정신없이 흘러가다 보니 결혼마저 그저 영화의 한 장면을 소화하듯 정신없이 치렀다고나 할까요. 하지만 결혼 생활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겨우 집에 들어가는 일정을 소화하던 김지미는 불과 4년 만에 이혼이라는 결말을 맞게 되는데 두 사람의 이혼 사유로는 김지미와 최무룡의 간통 사건이 빠질 수 없죠. 결혼 후 국제극장에 속한 당대 최고 영화사의 최무룡과 함께 전속 배우로 계약을 한 김지미는 당시 너무 바빠서 일주일에 한두 번 집에 들어갈까 말까 하는 상황이었고 바쁘게 몰아치는 스케줄에 지쳐갈 무렵 옆에 있던 최무룡과는 사이는 점점 거리감이 없어졌고 육체적인 관계까지 허물이 없어졌죠. 하지만 문제는 최무룡이 아내 강효실과 혼인 관계 중인 유부남이었으며 당시 그의 아들 최민수가 태어난 지 겨우 열흘이 지난 시점이었다는 점이었는데 두 사람의 사이가 세상에 밝혀지자 강효실은 두 사람을 간통죄로 고소하여 김지미와 최무룡은 구속됩니다. 결국 간통사건 이후 김지미는 자신의 집을 팔아 위자료 230만원, 채무변제 78만원 등 약 300만원을 강효실에게 주기로 한 뒤 두 달 만에 석방되었습니다. 최무룡은 당시 돈이 없었기에 이 모든 부담을 김지미가 감당할 수밖에 없었는데 당시 전남편 홍성기는 소감을 묻는 말에 하루벌이를 하는 지게꾼의 신세가 부럽다고 남겼고 김지미는 어차피 맞을 소나기다라고 인터뷰를 하기도 했는데요.
스캔들이 강제로 이어준 두 사람은 재혼에 이르게 되었고 최무룡과 사이에서는 딸과 아들을 각각 낳았는데 안타깝게도 아들이 돌 지날 무렵에 사망을 했고 두 사람 역시 7년이란 결혼 생활을 끝으로 1969년 6월 10일 이혼을 하게 됩니다. 최무룡은 마지막으로 지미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혼한다고 변명했지만 그 이면에는 돈 문제가 얽혀 있었는데 최무룡이 영화배우에서 영화 감독과 제작자로 돌아서는 과정에 김지미가 사재를 털어 지원을 했는데 한많은 석이엄마 나운규의 일생 제3지대 등 총 15편의 영화 제작에 줄줄이 실패하면서 김지미의 사재는 바닥이 났고 최무룡은 결국 약 3천만 원의 빚을 지고 부도를 내고 말았죠. 하지만 김지미는 경제적 문제보다 더 결정적인 문제가 있었다고 하는데 김지미는 당시 남편이 영화를 제작한다며 집에 들어오지 않자 수소문해 보니 국제극장 다방에 커피를 마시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딸아이 밍크를 등에 업고 진을 치고 기다립니다. 김지미는 밤새 마작을 한 최무룡이 피곤한 눈을 하고 다방에 들어오는 모습을 목격하고 다가가 밍크 아버지 이러면 안 돼요라며 최무룡의 뺨을 갈겼지만 최무룡은 의외로 몸상에 밍크 엄마 진정해요라며 김지미를 진정시켰고 김지미는 그때 깨달았다고 합니다. 김지미는 내 턱이 부서지도록 때려주고 날 붙잡고 이 여편네야 새벽에 어딜 찾아와라고 소리쳐 주기를 바랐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오히려 내 몸을 걱정하더군요. 그때 느꼈죠. 아, 이 사람은 내가 평생을 맡길 남자가 아니구나 하고 말이에요라고 말했는데 이렇게 강인한 남성을 바랬던 김지미는 남편을 말리는 대신 이혼을 선택하죠. 1976년 김지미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스캔들의 주인공이 되는데 이번에는 무려 11살 연하의 당대 최고의 가수 나훈아와 결혼을 한 것인데요. 연상연하 커플이 흔하지 않던 시대 두 사람의 첫 만남은 김지미의 집에서 열린 파티에서 나훈아가 노래를 몇 번 부르며 서로의 안부를 챙기는 관계로 발전했고 나훈아가 군대를 다녀온 후 일이 끊긴 시기에 더 가까워졌는데 두 사람은 김지미의 오빠가 운영하던 신탄진의 공장을 여러 차례 함께 방문했고 남녀 관계다 보니 육체적으로 불이 붙었는데 이 일이 스캔들로 번지자 아니라고 부인하지 못하고 동거를 하게 된 것이었죠. 하지만 김지미는 나훈아와의 관계에 대해 결혼이라기보다는 연하남과의 긴 연애였다고 주장했는데 실제로 두 사람은 결혼을 하지 않은 채로 1976년부터 1982년까지 6년간 동거만 했었고 나훈아는 나를 진정한 남자로 만들어준 여자는 바로 김지미라며 김지미에 대한 남다른 존경심을 표현하기도 했는데 동거 기간 동안 김지미는 나훈아에게 예절 서예 등을 가르쳤기 때문인데요. 두 사람의 이혼 사유로는 김지미는 조용히 서울에서 식당을 운영하며 살기를 바랐지만 나훈아는 가수로서의 꿈을 포기하지 못했던 것인데 헤어지며 나훈아는 김지미를 위해 수천만 원의 위자료를 건네며 남자는 돈 없이도 살 수 있지만 여자는 혼자 살아갈 돈이 필요하다는 멋진 말을 남기기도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나훈아가 14살 연하의 여가수 정수경과 동거를 시작하자 김지미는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김지미는 인터뷰에서 나훈아와의 만남은 내 인생에서 잘못한 선택이라며 동거 생활을 후회하며 나의 결혼은 오직 세 번뿐이라는 단호한 말로 자신의 상처를 대변했는데요. 이후 김지미는 1991년 네 번째 남편인 이종구를 만나 재혼하는데 이종구는 캐나다에서 오랜 시간 의사로 활동하다 한국에 개업한 인물로 김지미의 어머니에게도 참으로 다정하게 잘해드렸고 김지미는 남편 덕분에 어머니가 3년은 더 오래 사셨다며 고마움을 표했는데 김지미가 처음 이종구에게 관심을 보였을 때 어머니가 유난히도 떠밀었다고 회고했죠. 이종구는 7, 8개월 동안 아침 저녁으로 러브레터를 하루 2장씩 꼭 보내주었고 김지미는 남편의 정성에 감동했다고 합니다. 그때는 뭔가 뜨거운 사랑이라기보다는 노년에는 함께 마음속 이야기를 나눌 사람, 물 한 잔이라도 건네줄 사람이 필요하지 않나 싶었죠. 편안한 사람이라서 그렇게 결혼을 결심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김지미의 늦은 결혼 생활은 이렇게 시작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관계가 뭔가 건조하고 거리감이 느껴지는 것을 깨닫게 되었는데 김지미는 결혼 후 늘 네, 그러세요라는 말만 반복하며 격식에 갇혀 살았고 남편 역시 늘 고요하고 우아한 품위를 지키려 했습니다. 서로 지지고 볶으며 투닥거리는 것이 오히려 건강한 관계인데 김지미는 격식에 얽매인 일상 속에서 몹시 피로감을 느꼈고 마침내 이 결혼에도 종지부를 찍게 됩니다. 훗날 김지미는 이 네 번째 결혼을 두고 이렇게 말했는데요. 제가 20에서 30대였다면 진작 이혼했겠죠. 손주가 6이나 되니까 그냥 액자 속 사진처럼 살자고 생각하며 참고 살았어요. 하지만 결국 이번만큼은 후회를 했어요. 왜 진작 이혼하지 않았을까? 왜 무려 11년이나 끌었을까? 2002년 김지미는 다시 자유로운 삶을 찾고자 미국 로스앤젤레스로 이주했는데 이제는 최무룡과 사이에서 태어난 딸의 가족과 함께 지내며 손주를 돌보는 재미로 삶의 새로운 활력을 찾았고 때로는 홍성기 감독과의 사이에서 낳은 큰딸이 있는 다른 도시에 머물며 두 딸 가족을 오가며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지미는 세월이 흐르고 네 번의 결혼과 네 번의 이혼을 겪으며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는데 남자는요, 어느 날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나이가 많건 적건 지위가 높건 낮건 다 어린애예요. 불안하고 무언가가 늘 부족한 존재지요. 김지미는 젊은 남자도 연상 남자도 모두 만나본 끝에 남자는 다 똑같이 불완전하다는 걸 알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능력 있고 명성이 높은 배우자라면 가정에 안정감을 줄 거라고 믿지만 김지미는 그 생각이 완전히 잘못되었다고 강조했는데요. 결혼은 오로지 인간 대 인간으로서 가장 편한 상대와 하는 것이에요. 유명하고 힘 있는 사람이 가정을 행복하게 한다고 믿으면 절대 안 됩니다. 편안하게 서로의 모습을 받아줄 상대가 중요하지요. 자신의 경험담을 무려 32명이나 되는 조카들에게도 거침없이 전하는 김지미는 늘 진심 어린 충고를 남긴다고 합니다. 사랑 외에 다른 것은 보지 말아요. 완전하게 갖춘 상대를 만나려 하지 마세요. 완전한 것을 얻으려면 결국 그만큼 당신이 희생해야 하니까요. 김지미의 이러한 말에는 살아온 인생의 깊이가 묻어나는데 사람을 경험하고 나서야 결국 어떤 조건도 사랑을 대체할 수 없음을 알게 된 것인데요.
김지미가 노년에 나름 깨달음을 얻은 것 같은데 돈이나 직업을 보고 결혼하는 것보다 어리석은 행동은 없죠. 평생을 함께 할 상대니 가장 편한 상대가 최고라는 진리긴 한데 다만 김지미 역시 아직은 깨달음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김지미는 자신의 본능대로 움직였지만 사실 사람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일례로 당시 최무룡에게는 갓 태어난 아들 최민수와 딸 3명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가정이 파괴되는 슬픔과 불안을 겪어야 했죠. 남녀가 서로 만나서 사랑을 하는 것은 좋은데 그것이 상대방의 배우자나 아이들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가장 기본적인 진리마저도 김지미는 아직 깨닫지 못한 것 같습니다. 본인의 재능과 능력이 차고 넘쳤기에 항상 당당했지만 또한 결코 약자의 자리에는 서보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데요. 하지만 김지미는 여자에게는 잘 쓰지 않는 말인데 당대 풍운아라고 할 수 있죠. 한국 영화사 최고의 여배우로 손꼽히고 있고 4번의 결혼과 4번의 이혼으로 세상을 뜨겁게 만들었는데 지금도 옛세대들은 화투를 치다가 6이 나오면 김지미가 나왔네라고 합니다. 화투 육자 목단, 즉 모란에 비유될 만큼 미인으로 이름이 높았죠. 여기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데 즉 화중지왕이라고 하는 모란처럼 최고의 꽃으로 지칭되기도 하지만 안 좋은 뜻으로는 향이 없고 꽃잎이 너무 만개한 모란에 빗대어 남자에게 해픈 여자라는 비아냥이 숨어 있는데 그만큼 김지미의 인생은 화려하면서도 굴곡이 많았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